안녕하세요, zbmand입니다. 요즘에 섭페 버전을 어떻게 이전 버전으로 설치를 해야 되는지 질문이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낮은 버전의 섭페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비, 만두.
먼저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여기에 클라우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도비 클라우드. 근데 만약에 여기에 어도비 클라우드가 없다면 이쪽에서 검색을 하셔서 어도비라고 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클릭을 하셔서 최근에 모든 섭페라든지 어떤 서브스턴스 이런 쪽에 설치나 이전 버전을 보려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뭐지?
최근에 어도비를 인수를 하고 나서 이렇게 변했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도비에 관련된 제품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 3D 및 AR을 클릭을 하시면 뭐 스테이저라든가 어떤 페인트, 디자이너 같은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전 버전 같은 경우는 여기를 자세히를 보세요. 자세히 여기입니다. 자세히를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은 요쪽에 아주 조그만하게 버전 이렇게 있습니다. 버전. 너무 작아요. 이 버전을 클릭하게 되면 이전 버전과 최신 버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최신 버전을 설치를 하고 싶다면 여기 설치를 하시면 되고, 이전 버전을 설치를 하고 싶다면은 이쪽에 있는 이전 버전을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건 영상으로 남겨드릴 테니까 나중에 버전 설치에 관련된 문제가 있다면은 이 영상으로 설명을 대신해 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